이어서 의사일정 제삼 항 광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보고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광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인사청문특별위원회 경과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용보증재단 이사, 이사장 인사청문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이명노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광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염규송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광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인사청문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였고, 삼월 이십사일 염규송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을 실시한 결과 우리 위원회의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보자가 광주은행에서 십칠 년을 영업지점장과 관리자로 근무하면서 쌓은 경력은 전문성과 실무 능력을 검증하는 데 충분하였고, 항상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 편에서 판단하려는 자세는 향후 업무 추진 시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공기관에 대한 경영 경험이 없으며 후보자의 이력으로 보아 정무적인 역량을 증명하기에는 부족해 보인다는 일부 우려가 있었으나, 후보자가 광주은행에 재직하면서 시와 자치구 등 관계기관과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한 점, 이를 통해 형성된 각 기관, 단체들과의 인적 네트워크는 후보자가 신용보증재단을 이끌어 나가는 데 큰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영업을 주로 했던 입장에서 사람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정무 역량이 부족, 정무 역량 부족에 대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자신감을 피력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 후보자가 제출한 운영계획서에 재단 현안에 대한 진단과 해결 방안, 구체적 운영계획이 없다는 점과 제출 자료에 대한 재산 보유 상황이 일치하지 않았고 일부 자료가 누락되었으며 기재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한 점 등 자료 준비에 다소 소홀함이 있었던 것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또한 일부 사적 거래에 대한 의혹을 소명하였지만 앞으로 이사장이 된다면 공적 업무를 처리해야 하므로 자칫 오해될 만한 일은 자제하는 것이 필요하며, 과거 특정 개인과의 개인거래 이력이 신용보증재단의 공정성, 도덕성에 흠집을 남기고 고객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므로 후보자 스스로 자정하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전체적으로 인사청문 과정에서 질문에 대한 답변 태도가 겸손하고 솔직했으며 고객을 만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 사람과의 소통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 평가하며 지역사회 평판도 좋아 앞으로 이사장 업무를 맡게 된다면 역할을 잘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으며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경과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명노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